진짜 이런 거 좀 정리라도 좀 해. 신발도 지금 아니요. 2010년도 귀농했는데 저희 집에 아버지께서 양봉을 하고 계셨거든요. 그래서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더 빨리 배우게 됐고, 뭐 지금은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삼남매.
산남에서
<laughs> 네. 딸, 아들, 아들. 삼남매 있어요. 그래서 딸이 5살이었는데 그때 아, 이제 시골 가서 애들 키우는 거 생각해보자.
예.
그래서 오게 됐어요. 그리고 여기 와서 아들, 밑에 아들 둘 더 낳고요. 낳았어요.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나아져서 작년에는 저희 생각보다 좀 잘 했던 것 같아요. 매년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얼마큼 했는데? 그 영업 비밀이야.
<laughs> 네.
<laughs> 아니, 그 말씀드리면은 다 귀농하실 것 같아가지고 직접 오시면 저희 말씀해 드릴게요.
예.
일단은 뭐 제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게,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게 제일 큰 뭐 목표고요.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은 지역에 같이 양봉하시는 분, 그리고 젊으신 분 해가지고 같이 해서 조금 더 사업화를 시키는 게 좀 안 나을까. 지금 우리 농산물들이 판매가 잘 안 되고 있어가지고 좀 어려운 상황인데, 좀 뭐 같이 열심히 머리 맞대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잘 되지 않을까. 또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 계시니까 같이 열심히 하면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